안녕하세요, 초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갖고 온 거는 음, 제 출처로만 된 랜박을 제가 갖고 왔어요. 요즘 어, 맨날 제 출처가 아닌 다른 분 출처를 가지, 많이 가지고 왔었는데 오늘은 제 출처로만 된 랜박을 가지고 왔어요. 일단은 옛날 도안은 지금 재고가 없어서 못 갖고 왔고 최근 도안으로만 일단 구성해서 왔습니다. 그럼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 전에 가격대를 <laughs> 안 보여줬는데 원가는 이만 이천 원이고 팔가는 칠천 원, 세 배 이상 에널했고요. 배송 방법은 우편 천 원, 반택은 지에스만 받고 이천 원이고 택배는 사천 원이에요. 그럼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먼저 포카 요거 시리즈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. 그리고 요거, 요거는 갈 때 따로 포장해서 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넣어드리고 그 다음 제출처 슬로건 로망 랜박, 그 다음 엽서, 요거 새로 발주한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. 제 쿠폰도 한 장 들어가고요. 그 다음 to-do list 한 세트씩 들어가요. 이렇게 판매하실 때 삼천 원으로 판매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모든 게 끝났고, 어, 구매하시는 분께, 아, 직입하시는 분께 제가 소장에 덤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면 그, 구매하실 분은 설명창에 있는 오프, 오프 채팅방 들어오셔서 양식 적어주시면 되고요. 그럼 모두 안녕.